사랑의 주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주님과 함께 지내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이 땅의 삶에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심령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사는 즐거움이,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하옵나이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들이 이 땅에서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오늘 삶에 당하는 많은 일들, 육신의 질고와 생활의 형편과 여러 관계로 인하여 갖는 아픔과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셔서 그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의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자랑하고 전파하며 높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의 삶의 노래가 되시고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시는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오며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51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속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말씀들을 보고 있는데, 오늘은 그 언약에 붙은 사람의 하나의 실제적인 예를 이렇게 시편 51편에서 통해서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커서를 똑바로 놔주십시오. 예. 시편 51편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만 우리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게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커서가 잘 안 움직이네요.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엄밀히 가르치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예. 예. 우리 시편 51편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언약을 말씀하면서 또 여러 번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시편 21편 성경에 보면 표제가 있는데 이것은 다윗이 시은 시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 51편이 기록되고 난 이후에 이렇게 이스라엘 교회는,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 시편을 노래로 지어서 자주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배경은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무엘하 11장 12절에 보면 오늘 이 시편의 내용들이 담아되어 있고, 이 시편의 내용은 우리가 읽어서 처음부터 알겠지만 참회하고 또 회개하는 그런 통회하는 그런 시입니다. 죄 가운데서 부르짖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다윗의 그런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럼 다윗을 여러분들이 어떤 분으로 알고 있습니까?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입니다. 오늘날도 이 다윗의 후손들이 세워졌던 나라 이스라엘은 그 국기에 다윗의 별을 이렇게 띄어서 다윗을 칭송하고 또 다윗을 그들의 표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 보면 자신이 다윗의 자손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다윗은 아주 그 나라를 세운 그런 나라 왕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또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 들어서 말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그 말씀을 다시 사무엘상 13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고 있는데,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그 뜻을 다 이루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다윗이 오늘 본문의 시편 51편의 배경이 되는 것처럼 그의 마음에 합한 충신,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우리아를 살인교사해서 그 군대장을 시켜서 전쟁에서 죽게 하는 일까지 하는 끔찍한 죄를 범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죽인 일도 없고 간음한 일도 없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늘 말씀이 어떻게 와닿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입니다. 그런 큰 죄의 크기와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 일들을 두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 은혜가 있을 줄 생각합니다. 선지자 나단이 아마 다윗이 그때 행했던 일들은 그 당시의 사람들은 많이 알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왕중에 있었던, 왕가에 있었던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숨겨질 수 있었지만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그 일들이 알려졌고 그 마음에 와서 다윗에게 그 죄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서 은혜를 베푸시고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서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자신이 지금 죄악을 범했다는 것, 하나님의 그 인자심을 잊어버렸다는 것. 예. 그래서 하나님 주의 은혜와 주의 긍휼 앞에 그가 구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나는 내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게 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아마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직접하기 전에까지는 그가 죄가 있지만 그 죄, 그것이 죄인지 그가 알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 나단이 그 죄악을 지적해 줬을 때 그는 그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지켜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항상 그의 삶 가운데 이제 그 죄가 그 앞에 항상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람들에게 말하지 못하지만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킬 수 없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이런 다윗과 같은 심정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라. 자신의 죄악을 내가 주님께만 범죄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주님께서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깨끗하다, 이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그 범죄했던 사건, 오늘도 많은 정치인들이 성희롱 것 때문에 그의 정치 생명이 끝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살인을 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드라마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전쟁 중에서 합당한 어떤 그런 것들에 의해서 한 것이 아니라 불의한 그런 사회를 제한 사람이 있다면 그 인생은 이 사회에서 완전히 경멸될 살 것입니다. 다윗이 그런 죄를 범했는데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생하지 정한 죄도 물론 있지만 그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볼 때 더 그 근본 원인이, 그 죄의 근원이 바로 주님 앞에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그 대응을 다 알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 죄가 그에게 그 제일 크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면서 5절에 말하기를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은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다. 모든 나는 태생부터가 죄인이다. 어머니 태중에서 내가 죄 중에서 잉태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6절에서 말한 것처럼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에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을 어긴 것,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것, 그것에 대해서 주님 앞에 이야기를 합니다. 7절에 말하기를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겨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정말 그는 죄중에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의로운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일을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죄 때문에 그가 괴로워하고 너무 고통 중에 있습니다. 죄를 씻어달라고, 내 죄가 눈보다 희게 되게 씻겨져서 내가 정결케 되어서 그렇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여기 우슬초는 유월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를 이 우슬초에 묻혀서 문지방에 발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재앙이 넘어지게 했던 것입니다.
문둥병자도 그 죄가 깨끗해지면 제사장에 갔을 때 제사장이 그 어린 양의 피를 솔초에 묻혀서 그 사람의 부정함이 제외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재앙에 넘겨달라고 주님 앞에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달라고. 이건 한번 저지른 죄는 지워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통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8절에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즐거움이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 기쁜 소리를 해도 우리는 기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의 그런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만약에 삶에 기쁨이 없고 내가 다른 사람들의 했던 복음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린 자이고 하나님 언약을 알지 못하는 자이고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함께 그들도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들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라고. 주의 앞에서 지금 하나님과 언약을 잊어버린 자는 하나님 앞에 쫓겨난 자입니다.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그 지금 하나님의 성령이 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행했던 무수한 시편의 기도들처럼 하나님께 하나님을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반석이시라고 외치면서 하나님과 함께 그 어려운 인생의 길들을 지나왔던 다윗, 그가 하나님과의 언약의 바른 그런 관계 회복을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다면 그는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신다면 내게 자원하는 심령을 주시고 그래서 내가 주와 함께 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약 관계는 다윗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을 때에 언약을 내가 분명히 기억하고 알고 있을 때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 우리는 자원하는 심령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함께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죄중에 태어났지만 주님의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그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그것을 의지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게 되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우리의 심령으로 하나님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3절을 오늘 읽지 않았지만 그리하면 하나님의 언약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면 내가 범죄자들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라. 죄인들에게 주님의 그 의를, 주님의 언약을 내가 가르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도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도 의로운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피와 그 구원의 은혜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에 대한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주님의 도, 주님의 십자가의 도를, 주님의 의를, 십자가의 의를 높이 노래하며 전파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앞에 성도로 부름을 받았는데 성도로서 합당한 삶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얼마나 일들에 합당했는가, 또 무수한 죄악 가운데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언약의 자식으로 주님께서 삼아주실 것을 기대하고 노래하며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삶을 돌아보며 또 주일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언약을 갱신해 주시는 그 주일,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함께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